이번 사고는 중부고속도로 오창 분기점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갓길에 있으며 화물 차량에서 떨어진 적재물이 노면에 떨어져 있습니다. 이번 사고는 서해안 고속도로 동서천 분기점 부근에서 야간 시간에 발생한 차량 삼중 추돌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일 차로와 이 차로에 뒤엉켜 있습니다. 일 차로에 가로질러 있는 화물 차량의 파손 상태가 심각하며 운전자가 차량 내 갇혀 있으며 운전자의 부상도 클 듯합니다. 사고 발생 이후 현장 상황과 부상자가 구조되는 상황, 그리고 사고 현장이 정리되는 상황을 사 배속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교통사고의 위험성과 경각심을 일깨워 안전운전에 대해 강조하고자 합니다. 우리가 늘 당연하고 일고 있는 내용이겠습니다만 고속도로 주행 시 집중운전과 감속운전, 그리고 차간거리를 충분히 지키신 후 다른 차량을 배려해 안전운전 해주세요. 사고 구간을 지날 시에는 이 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현장 요원의 지시에 따라주시고 비상등을 켜신 후 서행운전 및 차간거리를 충분히 유지하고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 해주세요.
이번 사고는 호남고속도로 동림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화재 사고 현장입니다.
이번 사고는 경부고속도로 천안 삼거리 휴게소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일 차로와 이 차로의 중앙분리대를 뚫고 가로질러 있습니다. 이번 사고는 서천 공주고속도로 부여분기점 부근에서 발생한 화물차 단독 사고 현장입니다. 이 사고로 사고 차량이 일 차로와 이 차로의 옆으로 넘어져 있습니다.